이따가 제가 가서 뭔가 질문을 하거나 아니면 안 할 수도 있고요. 일단 여기에서 찍는 분량은 그렇게 많지는 않을 예정입니다. 이 사무실에서 3년 정도 있었어요. 2019년 9월 2일에 이곳에 왔는데, 그러니까 한 2년 반? 횟수로는 3년 차 이곳을 떠납니다.
자, 옷 개는 거 곧 끝납니다.
예.
아하, 정말 이거 추억들이 새록새록하구만.
추록들이.
자, 앞으로 추록, 아씨.
떠나는 심정이 착잡한 고태원 씨. 어떠세요? 이곳 이제 떠나는데.
진짜 마음이 너무 좋네요.
<laughs> 좋다고 합니다.
<laughs> 제가 이사간 사무실이 너무너무 좋아서.
근데 짐 다 빼면 좀 이상할 것 같지 않아요?
아, 근데 그럴 것 같아요. 처음 이사 온 그 느낌이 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짜장면 먹었던 기억이 있는데 여기서.
맞아, 여기서 되게 맛있다.
아, 진짜 기분이 너무 좋네요.
<laughs> 숨길 순 없다.
<laughs>
칼같이 버리고 있어요?
아, 보세요. 다 버렸어, 다 버렸어. 내 지금 마음이 쓰라려 죽겠다 지금. <laughs>
<laughs> 평상시 해리 집이라면?
아, 절대 안 버리죠. 어쨌든 끌어안고 갑니다.
회사 너무 재밌어요.
<laughs> 아, 뭐야. 자, 이제 첫 스튜디오였잖아요, 여기서. 이제 새로운 곳으로 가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네. 아, 북한산 view를 못 본다는 게 너무 아쉽긴 하지만 새로 옮기는 사무실의 view도 굉장하답니다.
<laughs> 맞아.
저 마지막 북한산 view를 한번.
아, 오케이, 오케이. 요 앞에 동산은 페이크고 저기 보이시죠?
저 흐릿하게 보이는.
구름 밑에 있는 게 바로 북한산입니다.
자, 멤버들은 지금 이사한 사무실로 모두 이동을 했고, 저는 마지막 남아서 이 사무실 마무리를 좀 하려고 합니다. 항상 우리 모든 소품들이 있던 이 소품실도 깔끔하게 비워졌고요. 많은 웃소 영상들, 2년 반 동안의 영상들을 제작했었던 바로 이 뒷배경, 노란색 소파와 이 작은 테이블, 요 테이블을 남겨두고 갑니다. 저희는 또 새로운 사무실에서 재밌는 컨텐츠들을 찍을 거기 때문에 그러면은 새로운 사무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laughs> 그래서 전 사무실에서 이제 짐은 오고 있고 저희는 먼저 new 사무실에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이거 여러분께 최초 공개하거든요. 저희가 무궁화 꽃이 했던 그거는 아래층 일하는, 그쵸, 일하는 층이고,
사무 공간.
오.
그래서 위층 바로 촬영 스튜디오 공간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촬영만 하는 공간이래.
와.
촬영만 하는 공간이 우리에게 있을 수가 있나요?
<laughs>
감히 어떻게 촬영하는 공간만 있을 수가 있죠?
내가 웃소 이야기에서 얘기했잖아.
근데 왜 배를 만지면서 얘기해?
아니, <laughs> 배도 보여요? 배는 안 보였으면 좋겠는데.
왜 촬영 공간을.
그러면 공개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와, 여기는 되게 하얗네 그냥. <laughs> 여기 한번.
그니까.
완전 완전 쎄.
아, 하얘. 여기 천국이야, 천국. 지금 영상에서.
와, 여기서 증명사진 찍어도 되겠어.
웃으면 안 돼요?
맘대로 하세요.
웃어도 되는데 배 왜 계속 만지고 있어? <laughs>
공손해 배가.
여기 일단 요 문부터 열고 갈게요.
여기 뭐 아파트 문 같은 게 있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잖아. 사무 공간으로 가니까 그 가정집 같은 느낌 다 없어지는 거냐.
예전. 나는 웃소 예전 가정집 같은 것 때문에 구독한 건데 그거 없어지면은 이제 볼 의미가 없다.
맞아.
<laughs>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
같이 살 공간 마련해 놨습니다.
보금자리.
예, 합숙?
이거요.
합숙 좋아요. 나 너무 좋은데?
합숙도 할 수 있어.
<laughs>
자, 공개합니다.
오, 따라라라따.
오, 햇살이.
우와.
와, 이거 뭐야?
우와.
이거 조명을 켜놓은 것 같아.
<laughs> 자, 들어가 볼까?
집에 들어오면 딱 불 켜야지. 와.
오! 와, 환하다, 환해.
여기 벽도 여기 벽걸이 TV.
우리 이상도 맞아요? <laughs> 우리 벽이 똑같잖아.
<laughs> 자, 채광 잘 두는 곳으로 해가지고 이제는 항상 우리 웃소가 영상 찍으면은 창문이 뒤에 있었는데 이번에는 좀 다르게 이렇게 옆으로 찍을 수 있지 않을까. 두 개를 해가지고
약간 중간에 있는 소파 있잖아. 약간 뭔지 알지? 그런 거 해도 괜찮지. 미국집만 할 수 있는 거. 한국집 못 하는 거.
<laughs> 여기다 하고 뒤에를 꾸미는 거지.
그러니까. 그래서 약간 프렌즈 같은 거 보면 소파에 누웠는데 뒤에 와서 막 이렇게 막 하는 거야.
갑자기 이렇게 나온 거야. 야! 야, 너 뭐야?
여기 숨어 있다가
걸렸어? 야, 너.
프렌즈 같은 거 이제 저기서 이어져 이제.
그쵸. 여러분 이제 이 넓은 공간을 보셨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여기가 끝이 아니야.
아까 잠깐 보셨죠? 여기 뭔가 문이 하나 더 있어요.
막 이게 막 문이 막 이렇게 있었어. 내가 봤어.
아니, 소동이 집 샀냐고.
<laughs>
소동이 집 산 거야?
자, 여기는 아까 잠깐 얘기했지만 우리 합숙 공간, 합숙 가능한 공간.
합숙 공간 진짜. 왜냐면 각방이 생겼거든. 이제 각방이라는 거 우리 상상이나 했어?
오! 오. 자, 오.
우와.
여기도 이제 복도고요.
우와.
우리 피하게 하려면 복도 필수잖아.
아니 여기도 복도가 있어. 어떡해?
우와. 우와.
오, 여기 view 진짜 좋다.
진짜 신기하다, 이거.
저희가 문을 좀 아가방처럼
진짜 웃기다 근데 이거 막상 해놓으니까.
아닙니다.
햇님방. 햇님방.
햇님방, 달림방, 별님방 이렇게 세 개의 방이 있습니다.
귀엽다, 되게.
<laughs> 자, 방 하나씩 하나씩 소개해드립니다. 그러면 자, 먼저 햇님방.
햇님방 해답게 가장 큰 방이거든요.
자, 여기는 성희방. <laughs> 아니, 방이 진짜, 방이 우리 여기 찍어도 돼.
혼자 엄청 큰 방 써.
<laughs>
솔직히 여기서 다 해도 돼. <laughs>
이게 제 방이고 신기한 건 이렇게 방이 연결이 됩니다.
그래, 문이 없이.
여기 누구지?
소저.
<laughs>
따라라라따.
오, 기둥이.
기둥이. <laughs>
웃소의 기둥. 바로 소정이라는 뜻을 나타내고 있죠.
아, 그렇구나.
이게
기둥이 참 긍정적이어서 난 좋아해. <laughs>
예.
여기서 이제 합숙하는 거고요.
네.
햇님빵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D2 해리 합숙방.
오, 아이가 자고 있어요.
아, 방! 왜 해리?
괜찮아.
<laughs>
디투 잘 자거든요. <laughs> 제가 콩으로도 잘 자는 애라서.
오, 여기 D2 방!
뭐야, 진짜 좋은데?
<laughs>
약간 반이 없어졌는데. <laughs>
그래도 이 방은 약간 양면 이렇게 이쪽으로 페인트를 좀 많이
색깔이.
완전 좋아.
칠해놔갖고
자, 그럼 다음 방은
야, 여기 화끈해.
해리방.
이게 빨간 방, 레드 방인데요.
완전 다르다.
아주 빨갛게 하려고 그랬는데 색깔을 잘못 골라가지고 살짝 핑크 계열이긴 한데,
나중에 바꿔도 되니까.
지금도 빨개.
예.
이거 진짜 조명색 바꾼 것처럼 확 달라진다.
D2 룸메이트는 해리.
예.
이제 해리 이제 나갈 때마다 내 허락 받고 나가야 돼.
<laughs> 여기 D2 여기다가 돈 받는 거 아니야?
여기다가 나 그 강아지들 못 나가게 이렇게 설치해놓는 거 <laughs> 해놓고 이제 자물쇠 잠가놓고.
자, 나와. 해리 나와. 해리 들어가.
<laughs> 지금 태훈이는 없지만 태훈이는 이사짐을 좀
맡아두고 있어갖고.
네.
맡아두고 있어가지고.
든든하죠. 고고형제 방입니다.
고고형제 방.
얘들아.
자, 아, 찍어줘요.
와.
우와.
쨍해.
오, 난 여기 색깔이 제일 예쁜 것 같아.
그러니까
여기는 되게 진하네.
근데 이거 보면 아시겠지만 점점 소개하면 할수록 방이 계속 작아져요. <laughs>
근데 되게 여기는 약간 파스텔이 아니라 진하다.
와.
여기는 약간 프로필 사진 찍을 때
여기.
여기 블루 스크린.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리 포즈.
<laughs> 자, 해리포즈로 사진 찍. 그리고 마지막 고탱방. 완전 주황방.
<laughs> 여기 창문도 하나.
그러게 여긴, 아니 심지어 나는 지금 생각해보니까 창문이 없네. <laughs> 열리질 않네.
아.
탱방이 제일 작은 것 같아.
잘 때도 됐지 뭐.
그래.
근데 그때 여기 오니까 퍼스널 컬러 때문인지 얼굴색이 좀 살아나네.
아, 그러게. 아, 그러네.
그러게.
여기는 저희 주방이 될 공간이고요.
쿡소 국소 이것도 그만해야지. 국소 이거 너무 많이 해.
사람들은 그냥 하거나 말거나인데 우리만 국소?
국소가 뭐라고?
주방을 꾸며서 여기서는 이제 음식하고 먹고 하는.
우와.
근데 여기는 좀 더 꾸며야겠어.
제일 넓다. 어?
응.
아시겠어요?
<laughs>
아시겠어요?
네? 아시겠어요? 네?
자, 이렇게 새로운 공간에서 저희가 앞으로 많은 영상들 찍어내려고 합니다.
와, 뭔가 그 뭐지? OT 같아.
완전 밝고.
아유.
진짜 오늘 하루 종일
허리가
하루 종일.
밤이 됐어.
그러니까.
아, 짜장면 시키셨죠?
근데 그거다.
그 사람이다.
아, 좋은 데로 옮기셨다고 들어가지고 또 이렇게.
그때 이후로 한 번도 못 시켜 먹었는데.
그니까.
기억하시네. 한 번 시켰는데.
그때도 같이 먹었잖아요.
그렇구나.
와, 근데 이 짜장면이 와, 달달해.
터진다 저거.
오!
이거 어디서
저번에도 하지 않았어?
이거 케첩에다가 베이킹소다 넣었을 때 아니야?
진짜 터지는 줄 알았네.
이것도 2년 반 전에 했던 거다.
그러게.
뭐야, 진짜 내 짬뽕 국물을 그렇게 했었어.
시간 만에 지금 바뀐 게 없네.
나 깜짝 놀랐어. 아무렇지 않게 넣었는데 진짜 그때랑 똑같아.
그때도 혼자 짬뽕 시켰어.
맞아.
뭐야, 나만 짬뽕이야. 왜 짬뽕 안 먹어? 어떻게 그래?
볶음밥.
볶음밥 그때도 그랬어.
소름이다 진짜.
그때도 볶음밥 시켜가지고.
진짜? 변한 게 있어. 우리 메인 메뉴가 두 개가 됐어.
와, 말도 안 돼. 와, 말도 안 돼.
근데 이거 뭐 하나씩 집어먹으면 끝나겠는데.
예전에 그게 끝이었어.
우와, 잘 비워졌지? 어우, 아주 듬뿍 해가지고.
예.
아예 면치기가 아니라 그냥 면 주먹.
어우, 짜장면.
하나, 둘, 아홉.
오.
와, 너무 맛있겠다.
이거 보면 사람 다 짜장면 시킨다 오늘.
근데 내 짜장면인데 저거?
뭐야?
어? 그냥 볶음밥이네.
일단 입에 넣고 봐. 아, 여기 입.
아, 간다 간다. 아니, 그때랑 다른 게 없어.
다른 게 없어.
그때도 이랬는데.
아우.
아니, 볶음밥 먹는데 무슨 이런 소리가 나냐? 침을 얼마나 흘리고 있었던 거야?
혀가 들어가, 혀 말림 소리.
어때 여기 볶음밥?
아, 이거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다.
짬뽕 국물 한 번 익히고.
오.
오, 약수터 소리.
아니,
왜 혼자 다른 공간에 있어?
너무 추웠어. 이사하느라고.
어, 해리 추웠죠?
응, 추웠어.
딸려 올라온다.
자, 식사를 마쳤고요. 이제 아까 못 보여드린 공간, 너무 넓어가지고 미처 다 못 보여드린 공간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기서 식사는 여기서 했는데 이제 나와서 또 찍습니다.
여기 가정집 컨셉은 가정집이라면 저희가 다음 컨셉 뭐가 있겠습니까?
네. <laughs> 여기.
짬뽕 있어? 아니 아까 괜찮다며!
아까 괜찮다 했어?
야, 가다 보면 나오겠지.
이번 컨셉 이거 보면은 대충 감이 오셔야 되는데.
이거 근데 거기 같다.
안전체험관.
나도 그랬어. 안전체험관 같아.
대피하세요, 대피하세요.
내려왔다.
네. 나 짬뽕도 안 먹었는데 왜 짬뽕이 묻은 걸까? <laughs> 네, 아까 그런 가정집 공간이었다면 저희가 가장 많이 찐 두 번째 공간이 있습니다. 바로 학교.
오.
학교 공간을 여기에
또 교장 선생님. 오, 학교가 있어요?
옮겨왔습니다.
학교가 있다고?
학교가 있어?
폐교?
폐교는 아니에요. 이게 신식. 자, 여기.
와, 우리 먹자다.
우리 교실복도 여기서 테니스공 막 차고 노는 거야.
<laughs> 작은 아버지 신났다. 자, 웃소요. 학교가 될 공간입니다. 오, 와.
아직은
<laughs> 야, 진짜 웃기다. 이상한데 진짜 여기 아무것도 없고 사실 문 두 개 있을 뿐인데 <laughs> 이렇게 재밌는 거야.
야, 그 과학집 좀 불러, 야, 과학집 좀 불러.
요거 말고도 공간이 더 있는데.
네, 또 다 보여드리면 또 보는 재미가 없으니까.
네. 그쵸. 좀 미스테리하게 좀 더 남겨놨고요. 여기도 지금 칠판이랑 뭐 책상 같은 거 아직 준비는 안 됐지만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네, 곧 공개될 고태훈 미아 부장의 교실 꾸미기 기대해 주시고요.
사전에 협의되지 않은 내용입니다.
다양한 공간들 되게 많이 있으니까 다 꾸며지고 나면 이제 룸투어식으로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리나요?
<laughs>
<laughs>
해드려? 뭘 하시면 해드려.
해드려! 깎아드려!
여러분 오늘 웃소의 이사 그리고 짧은 사무실 투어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이곳에서의 영상 많이 기대해주세요. 안녕!
기대 많이 해주세요.